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이 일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입체도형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입체도형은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오늘은 각기둥과 각뿔, 정다면체를 배워볼 겁니다. 먼저 정다면체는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은 입체도형을 정다면체라고 합니다. 먼저 정다면체는 정, 정사면체, 정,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각각 삼각형, 사각형, 삼각형, 오각형, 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오, 육각형부터는 이루어져 있는 도형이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오각형, <clears throat> 삼각형, 사각형의 경우는 이렇게 보았을 때 도형이 만들어지지만 육각형을 하면 이러한 백팔십 도가 되기 때문에 도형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음.
그 다음, 그 다음 정, 육, 정육각형의 아니라 정칠각형, 정팔각형도 비슷한 경우이기 때문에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각기둥과 각뿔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각기둥과 각뿔은 둘 다 정, 밑면이 정다각, 정다각형이고 각뿔은 면, 면, 옆면이 삼, 모두 삼각형이며 각, 각기둥은 밑면과 같은 다각, 옆면이 밑면과 같은 다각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각, 각뿔의 꼭지점 개수를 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만약 이 각뿔이 사각뿔이기 때문에 이것의 꼭지점을 구하는 방법은 사각형, 사각, 사각형의 꼭지점이 하나이기 때문에 네모라고 쳤을 때 네모 더하기 일입니다. 꼭지점이. 모서리의 개수는 네모 더하기, 네모 곱하기 이, 이입니다. 면, 또한 면의 개수는 네모 더하기 일입니다. 각기둥의 꼭, 꼭지점을 구하는 방법은 네모라고 쳤을 때 꼭지점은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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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기 때문에 더하기 이. 또한 모서리는 이것에 삼을 곱하면 됩니다. 면의 개수는 이것에 네모에 이를 더하면 됩니다. 이상입니다.